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종목 분석해드리는 하영민입니다. 예, 오늘 종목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영상 들어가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랜만에 수급이 좋았던 장이었습니다. 개인 일조 원 이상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신용 물량이 좀 털려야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장이었는데요. 오늘 물론 현금화 물량도 포함이겠지만 신용 물량도 어느 정도 털렸으리라 보고요. 기관 외인 수급으로 개인 매물 잘 소화해냈습니다. 추가로 미증시 양봉 마감된다면 다음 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S글로벌입니다. 사월부터 대시세를 줬던 종목인데요. 거의 상승폭을 반납하는 수준의 기존 상승 추세를 망가뜨리는 깊은 조정을 받아오다가 오늘 양봉으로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간의 추세로 미루어 봤을 때 이 움직임 자체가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그널이라고 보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소폭 상승 뒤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최근 단기 반등의 고점인 어, 이 삼천육백 원 선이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을 인지하시고요. 매매 이어가셔야겠습니다. GS글로벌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려면 반등해준 오늘의 이 저점 이천구백 원 선, 좀 넓게는 이천팔백 원 선까지 이 가격을 깨지 않으면서요. 지속적인 박스권 횡보가 한번 나와줘야 그때 재차 상승이 나와주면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오늘의 상승세 같은 경우에도 오일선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단기로나마 반등 모션을 가져가려면 우선은 이 오일선 위에 안착해 주는지가 맨 첫 번째 포인트겠죠. 그리고 나서 삼천오백 원 선 내지 육백 원 선까지 터치를 해주는지 확인해야겠고요.
앞서 삼천육백 원이 강한 저항대라고 말씀을 드렸던 만큼 이 가격을 뚫어주는지 주안점을 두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GS글로벌 살펴보았고요. 특히나 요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지켜봐야 될 포인트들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지금 시점 이후에 변화되는 체크 포인트가 궁금하시다면요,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예, 남겨주신 분들께는 더 디테일한 시나리오 예, 실시간 분석 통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상으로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